네, 이천이십사 년 어, 이십일 번 분석 강의 시작할게요. 자, consider the seemingly simple question, how many senses are there? 라고 나왔어요. 자, consider는 이제 오형식일 땐 여기다라고 보통 보지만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만 보이지. 어, 그래서 얘는 이제 삼형식 한번 생각하다, 고려해보다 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자, 그래서 seemingly 부사고 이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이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겉으로 봤을 때 간단한 질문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나왔어요. 그 질문이란 어, 얼마나 많은 감각들이 그곳에 있나, 어, 이제 감각이 도대체 몇 개일까 라는 거는 굉장히 겉으로 봤을 땐 간단해 보이는 질문이죠. 어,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인간은 오감을 갖는다라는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기 때문에 겉으로 봤을 땐 시- 간단한 질문이잖아. 근데 그걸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재. 자, 그래서 글의 소재가 나왔습니다. 감각, 감각이에요, 감각. 자, around two thousand three hundred seventy years ago. 자, 대략적으로 이천삼백칠십 년 전입니다. Aristotle uh, wrote that there are five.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가 어, that절을 썼답니다. 요 that절 안에 there are five 다음에는 senses가 원래 있었던 거죠. The five 같은 이 단어는 형용사 기능을 하기도 하지만 대명사 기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five는 five senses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의 감각들이 있다라는 걸 썼대요. 자, 근데 여기에 쉼표 뒤에 부연이 나온 거죠. 어, both A and B 하면서 인간들과 동물들 안에서는 다섯 개의 감각들이 있습니다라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썼다요. 그게 뭐냐? 어, 바로 sight 시각이죠, hearing 청각, smell 어, 후각이고 taste 미각, and touch 촉각, 이렇게 다섯 가지의 감각이 있다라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어, 이제 정의를 내렸답니다. 자, however 하지만 하면서 어, 이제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죠. According to the philosopher Fiona MacPherson. 자, 누구에 따르면? 철학자인 피오나 맥퍼슨이라는 사람에 따르면. 우리 according to 하면은 뭐뭐에 따르면 이란 전치사 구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철학자에 따르면, 이 피오나라는 철학자, 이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와 대조되는 견해를 갖고 있겠지. 그래서 however이 붙었을 테고 there are reasons to doubt it. 자, 이유들이 있는데 그냥 이유들이 아니야. 어, 여기에 나오는 그것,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 즉 오감이 존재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의심해 볼 이유들이 있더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for a start. 자, 그러면은 그 의심을 할 만한 이유들이 있다라 했는데 그 중에 for a start 첫 번째입니다. 그 출발점으로 어, Aristotle missed. 자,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뭘 놓친 거냐면 인간들 안에서의 몇 가지 감각들을 놓친 거죠. 어, 그래서 여기서 a few는 어, 한정사 형용사로 쓰인 게 아니라 대명사로 쓰임으로써 a few senses를 지금 대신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인간들 안에서도 몇 가지 감각들을 아리스토텔레스는 놓쳤다. 그러니까 이 사람 생각은 어, 인간에는 다 오감 이상의 어, 다른 감각도 존재한다 라는 내용이죠. 자, 그, 그게 뭐냐? A도 있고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B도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감각이다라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A는 뭐냐면 너의 몸에 대한, 너 자신의 몸에 대한 인지. 어, 근데 그것은 뭐와 다르냐? 어, 촉각과는 다른 어, 너의 몸에 대한 인지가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감각의 하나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막 엄청나게 많은 음식을 먹고 나서 어, 바로 달리기를 뛰면 아, 저쪽 끝에 있는 뭐 어, 옆구리 쪽에 있는 통증이 갑자기 밀려오는 그런 거 다들 경험해봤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너 자신에 대한 어, 몸에 대한 인지인데 뭐 촉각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인지는 도대체 오감으로 정의가 가능하겠냐? 이걸 놓친 거야 라는 어조로 쓰고, 자, 두 번째는 어, 균형 감각이라고 나왔어요. 자, 균형 감각은 뭐와 관계가 있는 거냐? Both A and B가 또 나와서 어, 촉각과 시각 둘 다와 관련이 있는 그런 균형 감각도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거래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외줄 타기, 그러니까 줄을 잡으면서 이제 외줄을 건너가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우리가 이 위에서 균형을 잡을 때 촉각도 사용되고 시각도 당연히 사용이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런 균형 감각 같은 경우는 어, 이 아리스토텔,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했던 그 다섯 가지의 감각 중에서 어떤 거에 해당이 될 거냐? 없다. 이거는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감각 중에 하나다라고 두 가지가 예시가 나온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지금까지 이제 인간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게 나온 거고 이제 동물의 관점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감각들을 설명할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A, B, C 순서 배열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인간의 관점, 동물의 관점, 그 다음에 정리. 어, 이렇게 A, B, C 순서 가능하니까 참고하고 읽어봅시다. 자, other animals have senses that are even harder to categorize. 자, 그래서 다른 동물들 같은 경우는 어떤 감각들을 가지냐? 어, 훨씬 더 어렵대. 뭐 하기에? 어, 분류하기에, 우리가 카테고리화 하기에 훨씬 더 어려운 감각들. 누구랑 비교했을 때? 인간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카테고리화하기, 분류하기 어려운 감각들을 가지고 있대요. 자, 그럼 그거의 예시들이 당연히 나오겠죠. 자, 그래서 순서 배열 어, 문장 삽입 당연히 좋기 조- 나오기 좋은 문장이야. 어, 그 예시가 뒤에 나올 거야. Many ver- uh, vertebrates have a different sense system for detecting odors. 그래서 이게 많은 척추 동물들은 어, 가지고 있대요. 다른 감각 체제를. 어, 뭐에 대한? 이 어, 냄새를 감지하는 것에 대한 다른 감각 체제를 갖고 있대. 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의하는 후각과는 다른 어, 냄새를 감지하는 다른 감각 체계, 후각과는 별개의 감각 체제를 척추동물들은 가지고 있답니다. 어, 그래서 요것도 아리스토텔레스가 놓친 감각이다라고 어, 이 동물의 범주 내에서 어, 첫 번째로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some snakes can detect the body heat of their prey. 자, 어떤 뱀들은, 얘도 이제 동물들의 하나죠. can detect, 감지할 수 있대요. The body heat, 체온이죠. 누구의 체온이냐면 their prey, 그들의 먹잇감. 어, 그러니까 뱀의 먹이라고 하면 뭐 쥐일 수도 있고 어, 또는 뭐 개구리일 수도 있고 그 먹잇감의 체온을 일부 뱀들은 감지할 수 있대. 어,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오감, 촉감, 뭐 미각, 후각, 어, 이 다섯 가지의 오감들 중에서 우리가 이거를 분류시킬 수 있겠냐 이거야. 작가는 이것, 이것은 절대 분류가 안 된다. 이거는 예외적인 거다라는 어조로 지금 글이 흘러가고 있는 거죠. These example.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에이비씨 순서 배열이라고 한다면 이 C 마지막 부분이 어, these라는 지시 형용사를 이용해서 이 예시들을 한 단어로 묶었죠. 이 예시들은 간접 목적어 우리에게 직접 목적어 that절을 말해줍니다. 자, 요 따옴표절이 이제 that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that절 내용은 Senses cannot be clearly divided into limited number of specific kinds. 자, 감각들이라고 하는 것은 cannot be divided이야. 그러면 분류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명확하게. Into 뭐로 분류될 수 없냐면 limited number. 자, 요 자리 어휘 자리입니다. 제한된 수예요. 뭐에? 특정한 종류의 제한된 수로 이 감각들이 명확하게 분류될 수 없다. 어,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다섯 개의 감각으로 인간과 동물의 감각이 나뉘어진다 라고 했지만 그 다섯 개라는 어, 그 구체적인 수로 모든 인간과 동물의 감각을 분류시켜 넣을 수는 없다. 그 예외적인 것도 굉장히 많다라는 걸 예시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음, 이렇게 우리가 어, 정리됐었고 Macpherson uh, wrote in The Senses. 어, 자, 이 다음 표절의 내용은 아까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내용을 반박하는 철학자인 맥퍼슨이 어, 요 책 안에서 썼던 내용이다라고 부연이 되어 있죠. 자, instead of trying to push animal senses into Aristotelian buckets, uh, we should study them for what they are. 자, 그래서 instead of는 어, 우리가 동명사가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얘는 전치사 구라는 점에서 instead와는 달라. instead는 접속사나 접속 부사니까 무조건 주어 동사 문장에 오는 반면 얘는 전치사니까 동명사 구가 명사 역할로 지금 나온 겁니다. 그래서 뭐를 하는 걸 대신해서 여기 어, 모든 동물의 감각들을 push A into B라고 쓰인 거니까 A를 B로 집어넣다. 어, 그래서 동물의 이러한 감각들, 아까 뭐 어, 이 뱀이 먹잇감의 체온을 감지한다든지 아니면 척추동물들이 어, 이 냄새를 맡는 다른 어, 그런 어, 감각들, 이런 예시들, 이 동물의 이런 예외적인 감각들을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한 그 양동이, 이 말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했던 어, 이 오감으로 모든 이 감각을 분류할 수 있다라는 것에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시도하는 것을 대신해서 우리는 연구하고 공부해야 된다. 그들을, 여기서 그들이라는 거는 이 예외적인 동물의 감각들을 for what they are, 뭐로? 그들의 그 있는 자체로, 어, 그들의 본연의 모습 그 자체로 연구를 해야지 이걸 다섯 개의 오감을 아리스토텔레스 정리했다라고 해서 그 카테고리 안에 무조건 끼워 넣으려고 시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어조로 글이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얘기했지만 이 지문은 A, B, C 순서 배열로 내기 정말 좋은 어, 인간의 예외적인 감각들, 동물의 예외적인 감각들, 어, 그리고 그 예시들을 총망라해서 마무리 정리하는 글, 이렇게 A, B, C 나오기 굉장히 좋은 문제이고요. 어, 그리고 어, 주제로 보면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오감의 패러다임을 넘어서서 어, 이 동물의 감각을 그 있는 자체로 우리가 연구해야 된다라는 글의 주제였습니다. 자, 많이 읽어보면서 채워가길 바래요.